서울시는 저출생 고령화에 따른 인구 변화에 대응하기 위해 인구정책 기본계획을 발표했습니다. 세부적으로 살펴보면 시는 우선 경제활동 인구를 늘리기 위해 사회복지 서비스업 종사자를 중심으로 정년 연장 방안을 연구하고 간병 등 돌봄 분야 외국 인력 취업을 확대합니다. 이어 구월까지 서울의료원에 혈액, 검체, 약체 이송 로봇을 도입하고 올해 안에 서울어린이병원에 재활치료 로봇과 인프라를 구축하는 등 첨단 기술을 활용해 인력 부족에 대응합니다. 초중고 폐교 부지는 돌봄, 일자리, 교육 등 공간으로 활용하고 노인 기준을 육십 세에서 팔십 세 등 유연하게 적용하는 방안을 검토할 계획입니다. 저출생 완화를 위해 양육 친화적인 문화를 조성하기 위해 기업 인센티브를 늘리고 삼 년간 신혼부부에게 공공주택 사천삼백구십육 호를 공급하는 등 주택 지원 정책도 이어나갈 방침입니다.